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카카오톡으로 이런 글이 왔습니다. 메르스에 대한 한의학적 단상. 메르스, 즉 중동호흡기 증후군으로 인해 온 국민들에게 두려움이 많습니다. 감기 바이러스의 한 종류일 뿐이지만 현재 확산세가 진행 중이고 특히 고연령층 그리고 폐질환자에 치명적으로 작용해 나라에 큰 근심이 되고 있습니다. 의료인으로서 함께 안타까워하며 고민하다가 메르스에 대한 한의학적인 단상들을 올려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한의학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상식과도 같은 내용이라 부끄럽지만 조금이라도 국민 보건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먼저 지금의 메르스는 우리가 평소 겪는 감기와 차이가 있습니다. 겨울에 걸리는 감기는 상한이라고 하여 찬 기운이 내 몸속에 들어와 생리적 안정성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초기에 오한, 기침, 콧물이 주 증상으로 나타나며 뜨겁고 매운 음식을 먹거나 반신욕으로 땀을 내주어 발산시키면 잘 낫게 됩니다. 아, 한의사 한 분이 카카오톡에 올린 글인데요. 이분의 글이 잘됐다 잘못됐다를 따지기에 앞서서 중국은 중소결합 치료로 성공적으로 사스를, 사스를 물리쳤는데 이천사 년 이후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그 중소결합 사스 치료 사례를 정식 공식 문서로 출판한 이후 우리나라의 한의학계가 얼마나 얼마나 대비를 하고 있었는가. 즉 바이러스 질환에 대해서 중국 중의학처럼 우리나라의 한의계가 얼마나 잘 대비를 해왔는가에 대한 의문이 있다고 염려에 대한 말씀을 지난 회차에서도 말씀드렸죠. 자, 이런 인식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한의학이 예를 들어서 지금 한의협에서요, 우리는 메르스를 물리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처방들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서기가 그 처방 공개해봐. 그러니까 어, 그것을 오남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함부로 우리가 공개할 수 없다 그랬는데요. 자, 여기 보세요. 겨울에 걸리는 감기는 상한이라고 하여 찬 기운이 내 몸속에 들어와 생리적 안정성을 떨어뜨린다. 진짜 이렇게 믿어요? 여기 저 한의, 지금 이 방송은 한의계에 계시는 분들도 많이 들으시니까. 자, 이 방송 시청자인 한의사 여러분들도 그렇게 믿으세요? 자, 그러니까 상한론에 나오는 그 상한병이라는 게 그야말로 한계의 상한병이라고 믿으세요? 한계의 상한병? 아우, 그러면 안 되죠. 만약에 그러한 인식을 이분과 같이 똑같이 상한병이란 찬 기운에 상한 것이다라고 문자 그대로 믿으시면, 아유, 그러면 우리나라의 에, 한의학계가 메르스에 대처할 수 있는 처방이 있다? 저는 의심이 가요.
상한병이라는 것은 그 당시 표현이지 바이러스 질환이에요. 그러니까 사스, 인플루엔자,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한 바이러스 질환으로 인한 독감이에요. 여러분, 겨울에 걸리는 감기나 독감이 찬 기운 때문에 생깁니까? 나 이런 인식이 참 안타까워요. 내가 이분의 코멘트를 판단코자 하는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겨울에 걸리는 감기는 상한이라 하여 찬 기운이 내 몸속에 들어와 안, 생리적 안전성을 떨어뜨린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세종기지, 남극의 세종기지에는 감기가 없어요. 남극의 세종기지에는 그 추운데도 감기 안 걸린다니까. <laughs> 왜요? 거기서는 바이러스가 살 수 없거든. 그러니까 감기라는 것은, 독감이라는 것은 찬 기운에 상한 것이다 라고 믿는다면 그거는 한의학이 아니다. 이분이 좋은 말씀을 쓰셨지만 난 이것을 보고 충격 먹었어요. 지금의 메르스는 온병이래. 그게 아니고요. 감기, 독감 등등 바이러스 질환이란 말이에요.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투했을 때 호흡기 상피세포에만 작용할 때는 태양병, 즉 표병이라고 해서, 표증이라고 해서 오한 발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오한이라는 것을 그래서 추운 것이다. 즉 겨울에 걸리, 걸리는 감기이기 때문에 추운 것이다. 아마 이러한 뜻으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오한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몸의 열은 삼십칠 도, 삼십팔 도, 삼십구 도 올라가요. 지금 메르스병도요, 오한 증세가 있어요. 오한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의 온도가 올라갈수록 외기와의 편차가 생기기 때문에 느끼는 감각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추워서 생기는 오한. 그러니까 굳이 상한론으로 말씀드리면 고름병, 소음병. 그러니까 바이러스에 의해 병을 얻었어요. 그래서 몸이 아주 쇠약해졌어. 아주 쇠약해졌어. 체력도 고갈되고. 이때에 너무너무 몸이 면역성이 떨어지고 쇠약해진 탓으로, 그래서 몸에 열기가, 정기로서의 열기가 쇠잔해졌을 때 느끼는 오한, 즉 부자를 써야 될 그 오한이 있고, 마황탕이라고 하는 뜨거운 약을 써서 따끈따끈한 약을 써서 땀을 내면 사라지는 오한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제가 요 몇 가지 말씀드린 다음에 중간에 여러분들께 좀 청할 게 있는데요. 아, 그때 좀 다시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일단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Western medicine doctor이든 Oriental medicine doctor이든 재야침쟁이이든 제도권 침쟁이든 대체의학자이든 감기나 독감은 추울 때 생긴다? 추위 때문에 생긴다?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건 비과학적, 비동의학적 논리, 바이러스 감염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남극에 있는 세종기지에서는 감기 없습니다. 감기 없어요. 감기 바이러스가 살 수가 없어. 그 혹독한 환경에서는. 그러니까 추울 때 걸리는 게 감기다, 독감이다가 아니고, 그러면 왜 추울 때 많이 생기냐? 그건 그 사람의 몸이 면역력이 약해서 추울 때 특히 유난히 면역력이 약해지는 사람들에게 감기 바이러스나 독감 바이러스가 쉽게 침투한다는 것이지 추위 때문에 생기는 건 아니다. <laughs> 아, 나 실망이야. 정말 실망이야. 만약에 이 견해가 전체 한의협 소속의 한의사들과 같은 견해라면 진짜 실망. 자, 본론 바로 들어갑니다. <laughs> 더블유에이치오 보고서.